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이제 새롭게 등장한 엔진 브이원 엔진이 등장을 했는데 지금 카트바디는 코튼과 블랙 코튼 그리고 프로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브이원 엔진에서는 떡상할 카트바디, 그런 카트바디를 만나볼 건데요. 어떤 카트바디가 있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거고요. 오늘 영상은 살짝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카트바디는 솔리드 X인데요. 이 카트바디는 상점 카트바디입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루치 카트바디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솔리드 브이원으로 등장하면 전 솔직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번에 솔리드 X가 망작이 아니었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루치 카트바디 치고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내 생각에는 만약에 얘가 브이원 엔진으로 등장한다? 나는 솔직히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번에 조재현 리더님께서 하셨던 말이 있는 게 정규 라인업을 살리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뭐 이제 솔리드 뭐 그리고 나, 다른 카트바디들도 있겠지만 이번에 정규 라인업 애들이 살아날 거야 완전히. 뭐 지금 우리가 일 대장이라고 하면 파라곤을 가장 기억을 많이 하겠지만 과거에는 세이버 이런 카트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살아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 유저들에게 좀 많이 퍼주고 있어요, 넥슨에서. 그렇기 때문에 루찌로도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것 같아. 그런 환경들을 만들면서 아마도 그렇게 게임을 조금씩 살리지 않을까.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코튼이 좀 좋게 나왔어요 이번에. 감속도 그렇고 다 좋게 나와서 솔리드도 솔직히 기대해볼만 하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버스트는 없습니다. 네, 버스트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좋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 친구는 등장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솔리드 같은 경우에 제 생각에는 한 다음 달 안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한 유월달? 유월에서 한 칠월달에는 등장할 것 같아.
가자.
두 번째 카트바디는 마라톤인데요. 이 마라톤 같은 경우에 부스터 지속기간이 되게 좋은 그런 카트바디라고 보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이 마라톤은 솔직히 말해서 이번 X엔진에서는 그렇게 메리트를 크게 보여주진 못했던 것 같아. 좀 많이 아쉬웠죠? 그런 부분들이. 옛날에 그 마라톤이 그 뉴엔진 시절 때 일 대장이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와, 그 시절이 또 되게 그리울 정도야. 브이원에서도 만약 이 카트가 살아난다면 진짜 정규 라인업의 시대가 오긴 하거든요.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솔리드 그리고 마라톤, 이 친구들이 살아나면은 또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얘네들을 어떻게 살릴지가 되게 의문이에요.
얘네들이 뭐 이제 일반 등급으로 등장을 할 수도 있고 레어 등급으로도 등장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조금 일반에 가깝단 말이야. 그러면 일반이면은 아무리 좋아도 그 한계치가 있는데, 참 이번에 어떻게 등장할지 되게 궁금하긴 해요, 저도. 그리고 뭐 이 친구는 뭐 안정성 접지력도 나쁘진 않아요, 이 친구 자체가. 어우, 애들 불안불안하다. 아, 근데 이번에 마, 이거 있잖아, 카트바디 마라톤 좀 크게 등장하지 않았어? 요번에 X엔진이 전체적으로 카트바디가 커가지고. 어우, 이 카트바디도 상점에서 어, 캐시로 풀리길 나름 기대해보겠습니다, 이 차도. 자, 이렇게 두 번째 카트바디 만나봤고 이번에 세 번째 만나볼게요. 자, 이번 카트바디는 세이버입니다. 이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텐데, 과거에 하셨던 분들은 좀 많이 알 거예요. 이 세이버 하면 뭐다? 대장이다. 요즘은 이제 파라곤 하면 대장이지만, 이제 예전에는 세이버 하면 다 바로 나왔던 대답이 뭐였냐면 대장 카트바디다 라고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세이버 X 자체의 성능도 되게 나쁘지 않게 등장을 했었고, 좀 아쉬웠다면 드래곤 세이버 자체가 조금 안 좋게 나왔거든요. 아, 그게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이버는. 가장 근본이죠, 이 친구가. 그래서 아마 이 친구 등장하면 되게 좋게 등장할 것 같긴 한데, 아, 궁금하다. 얘 어떻게 등장할지. 세이버 브이원. 나는 가장 궁금한 게 세이버 브이원이거든. 내가 딱 이제 정규 라인업에서 기대가 되는 카트가 세이버랑 버스트야. 세이버는 얼마나 좋게 나올까 궁금하고, 버스트는 얼마나 쓰레기로 나올까. 그렇게 이제 딱 두 대가 제일 궁금하긴 합니다, 저도. 아니야, 근데 의외로 넥슨이 그렇게 만들 수도 있어. 버스트를 진짜 좋게 내놓을 수도 있거든. 그거는 모르거든? 오, 근데 버스트가 일 대장인 그런 시대는 카트 섭종 때나 한번 오겠다. 어, 카트 섭종 때나 한번 오고 그 이상 그 나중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가자 이
그리고 마지막 카트바디입니다. 플라즈마 이엑스티인데요. 이 카트바디도 엄청 크게 기대되는 그런 카트바디예요. 과거의 명성으로 따지면 진짜 따라올 자가 없었지만 요즘에는 좋게 나온 적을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기대해요. 이제는 진짜 좋게 등장할 때가 됐거든. 그리고 플라즈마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이 되게 타기 편해하는 그런 카트바디거든. 게이지 충전량이 진짜 바이크급으로 좋기 때문에 좋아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근데 이제 조금 단점이 뭐냐, 이 플라즈마의 장점을 가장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채널이 개인전이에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다 팀전을 하잖아. 그래가지고 추후에 어떻게 등장할지 참 의문이긴 해요, 이 차도. 이 부스터 지속기간 같은 경우에도 뭐 알아서 어떻게든 뭐 커버를 쳐주겠죠, 넥슨이. 근데 갑자기 이 차가 부스터 세 칸이 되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후폭풍이 좀 있을 거라 그거는 아닐 거고, 이 차가 과연 브이원 엔진으로 등장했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 차가 좋은데 개인전 리그에서 사용되지 않는 이유는 X엔진에선 쓰레기라 그래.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브이원 엔진에선 좋게 등장을 해야 된다고. 딱 그 이유예요, 지금. 과거의 명성만큼은 아니라서 이 친구가 과거의 명성을 좀 살려서 브이원 엔진으로 등장을 해야 된다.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브이원 엔진으로 등장했을 때 떡상할 카트바디를 만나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가자 이.